레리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안섭입니다. 수신 염안섭 귀하 수사 결과 통지서 불송치, 즉 무혐의로 풀려났어요. 염안섭이 무혐의로 풀려났다라고 통지서 받았다는 거죠. 주요 내용은 피의자 염안섭이죠. 염안섭의 업무 방해죄 범죄 인정되지 않아 혐의 없다. 염안섭은 명예훼손죄 증거 불충분하여 염안섭은 혐의 없다, 이런 거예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에쿠스라고 변태적, 가학적, 피학적 동성애 집단 난교 성행위 업소이다 라고 제가 방송도 했고, 그리고 현수막을 크게 만들어서 해당 업소 바로 앞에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집회 당시 현수막에 서울 서초구 강남대로 오사오 다시 일팔 지하 일 층에 있는 가학 피학적 동성애 성업소 상호 에쿠스 앞 기도회 라고 현수막까지 게시해서 열심히 기도회를 했는데, 이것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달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벌써 이 년이 훨씬 넘어간 거죠. 이 년 훨씬 넘어가고 또 육 개월 정도 넘어간 것 같네요. 이 년 육 개월 만에 제가 무혐의로 다 풀려났습니다. 이 년 육 개월 동안 제가 이 업소랑 소송이라고 할까요? 소송전을 벌였는데 제가 무혐의로 지금 완전히 다 풀려났어요. 그런데 이 업소가 당시 집회에 대해서 소송을 이 건 한 개만 한 거냐? 그게 아니고 최소 일곱 건 이상을 했어요. 그래서 이 통지서 보시면 연번호 일 번이 있고 이 번, 삼 번, 사 번이 있죠. 사 번까지는 이 통지서에 다 기재가 됐는데 이 외에도 세 건 이상 더 있습니다. 세 건 이상 이 업소가 소송을 한 것이 있어요. 그래서 도합 일곱 건 이상이었는데 일곱 건 이상 모두 승소했습니다. 모두 이겼습니다. 당시 기도회 영상 잠깐 볼게요.
아버지, 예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코로나부터 안전하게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더 이상 동성애자, 피학적, 가학적, 변태, 성행위 업소로부터 잘못된 코로나 대확산이 재확산되지 않도록 이 지하에 있는 에쿠스 동성애자 성업소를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국민들의 안전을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런데 고소인인 고소 당사자 에쿠스라는 이 동성애 성업소가 이런 주장을 했어요. 염안섭이 고소인 에쿠스 업소를 향해서 악한 영, 악한 마귀, 사탄 마귀 등이라고 소리침으로써 공연히 사실을 적시하여 명예훼손. 이게 참 뭐라고 할까? 참 이 소송하다 보면 가끔가다 재밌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가 <laughs> 참 그런 경우죠. 에쿠스를 향해서 염안섭이 악한 영, 악한 마귀, 사탄 마귀라고 한 것이 사실을 적시한 것이다. <laughs> 여러분, 사실을 적시해서 자신의 명예를 훼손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볼게요. 제가 악한 영, 악한 마귀, 사탄 마귀 물러가라고 한 거는요. 생각해 보세요. 동성애를 주는, 동성애를 젊은이들에게 줘서 정말 이 에쿠스 업소 들어가면은 피학적, 가학적 막 좁혀면서, 그리고 감옥에 가둬 놓으면서 밧줄로 때리면서 묶으면서 사람을 그런 식으로 막 고문을 하면서 동성애를 하는 업소인데, 그런 일을 일 대일로만 하는 게 아니고 십 대일, 이십 대일 그룹으로 동성애를 합니다. 그럼 여러분, 이것이 악한 영이 주는 역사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하고, 그 악한 영이 물러가야지 이런 동성애에 빠진 청년들을 구할 수 있다라고 저는 분명히 믿기 때문에 악한 마귀 물러가라, 사탄 마귀 물러가라, 악한 영 물러가라라고 기도한 거지. 아니 여러분, <laughs> 동성애 집단 난교, 폭력적 난교를 일으키는 악한 영 사탄 마귀가 물러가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굉장히 이 나라에 좋은 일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를 훼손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요, 그건 큰일 납니다. 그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악한 영을 기도로 물리치지 않으면 악한 영이 이 나라를 확 장악하면 이 나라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더 기도하고 더 무릎 꿇어서 이 나라를 어둠에 빠뜨리는 악한 영을 대적하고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이 년 육 개월 만에 총 일곱 건 이상의 소송을 무사히 모두 이기게 하신 큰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반동성애 운동이 무조건 예수님 손에 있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능력으로 이 나라의 악한 영들을 모두 물리쳐 주시고 사탄 마귀 모두 물리쳐 주시고 건강하고 거룩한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소송에 굴하지 않고 정말 제가 한번 예수님만 바라보고 잘 끝까지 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해물이 마르고 백두산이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그 한 사람의 기도로 세워진 나라. 수신제가 지국평천하.
One way 함가여 찬석해 서로 이끌려 손을 줘 계절이 변하는 시간에 This way.